One point 민법. 계약의 해제 7. 계약 해제의 손해배상 청구와 동시이행관계 분석. 1. 계약해제와 손해배상 청구의 관계. 결론부터 말하자면 둘은 남남입니다. 전혀 간섭하지 않습니다. 제551조. 해지, 해제와 손해배상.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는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해제 원칙상 계약의 해제는 소급하여 소멸하고 또 원상회복하기 때문에 해제 그 자체로는 손해배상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별도로 존재하는 채무불이행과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에는 간섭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섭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법 조문으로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약 해제가 되어도 여전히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은 존재합니다. 해제에 의한 손해배상이 아닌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배상의 범위는 해제의 원상회복의 전범위가 아닌 제390조에 의하기 때문에 고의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손해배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손해가 있어야 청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해의 배상의 범위는 이행이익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행이익이란 이행했더라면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말합니다. 채무 불이행위로 얻지 못한 이익이기도 합니다. 또한 판례는 예외적으로 이행이익 배상에 갈음하여 신뢰이익을 인정하기도 합니다. 신뢰이익이란 계약 준비 단계의 지출을 말합니다. 판례에서 이행이익에 갈음하여 신뢰이익을 인정한다는 말은 신뢰이익을 인정하되 이행이익을 초과할 수 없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준비 단계가 이행되었을 때 보다 돈이 많이 들어갔다고 하면 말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같을 때까지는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판례는 과잉배상을 금지하기 위해 신뢰이익의 이행이익 초과를 인정하지 않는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판례 보겠습니다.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계약 해제와 아울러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그 계약 이행으로 인하여 채권자가 얻을 이익, 즉 이행이익의 배상을 구하는 것이 원칙이고, 다만 일정한 경우에는 중복배상 및 과잉배상 금지 원칙에 비추어 그 신뢰이익은 이행이익에 갈음하여서만 구할 수 있고 그 범위도 이행이익을 초과할 수 없다. 그러나 채권자가 계약의 이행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라면 채권자에게 배상해야 할 손해가 발생하였다고 볼 수 없으므로 당연히 지출 비용의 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한 가지 더 이행이익을 알 수 없다면 신뢰이익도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합시다. 신뢰이익을 인정할 경우 지출의 범위는? 원칙은 통상적 지출로 통상적 손해로 한정합니다. 통상적 지출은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는 것을 가리지 않고 인정합니다. 다시 말해 상대방이 몰라도 통상적 지출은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뢰이익의 손해배상 청구는 통상적 손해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럼 통상적 지출을 초과한 지출은 특별한 지출이라고 할 것이고 이것을 특별손해라고 하며 상대방이 알거나 알 수 있을 때 한하여 인정합니다. 상대방이 모르는 특별손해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계약 해제 시 원칙적으로 손해배상의 범위는 이행이익의 배상이지만 그에 가름하여 신뢰이익의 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다. 이 경우에 신뢰이익의 배상은 통상손해와 특별손해로 구별되며 과잉배상금지 원칙에 비추어 이행이익의 범위를 초과할 수 없다. 옳은 선지입니다. 이 손해배상의 예정과 계약 해제와의 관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해제권이 행사되어도 손해배상 예정의 약정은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예정된 가액으로 배상해야 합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약관상 매매계약 해제 시 매도인을 위한 손해배상액의 예정조항은 있는 반면 매수인을 위한 손해배상액의 예정조항은 없는 경우 매도인 일방만을 위한 손해배상액의 예정조항을 두었다는 사정만으로는 약관의 규제에 관한 법률에 위배되어 무효라 할 수는 없다. 3. 원상회복과 동시이행관계. 계약이 해제되면 계약 당사자는 원상회복 의무와 별도로 손해배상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상회복뿐만 아니라 손해배상 의무도 함께 동시이행의 관계가 있습니다. 원상회복 의무도 동시이행 관계가 있고 손해배상 의무도 동시이행 관계에 있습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매매계약의 해제로 인하여 양 당사자가 부담하는 원상회복 의무는 동시이행의 관계에 있다. 옳은 선지입니다. 계약이 해제되면 상대방에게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의무 부담하는데 이것들도 동시이행 관계이다. 옳은 선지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계약 해제에 있어서 제3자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